안돼 셋톱박스!
뻥! 이 블루투스 스피커가 되는 기가지니 쓰리가 내 것이냐?
거 아닌데요?
그리고 가성비가 훌륭한 기가지니 A가 내 것이냐?
어, 그것도 제 거 아닌데요?
정말 솔직하구나. 심성에 감명받아 두 가지 전부를 주겠노라.
숨겨져 있는 사운드바 셋톱박스 내 건데? 어디서 산신령이 사기를 쳐, 이씨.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정당의 강윤입니다. KT 올레에선 현재 기가지니 쓰리와 A 두 가지 셋톱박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신청하시기 전에 사용해 볼 수 없다 보니까 어떤 제품이 더 좋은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가지니 쓰리와 A 정확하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기가지니 쓰리는 패브릭 소재의 스피커망으로 덮여있는 앞면과 알루미늄 플라스틱으로 마감되어 있는 후면으로 나뉩니다. 어, 이거 실물로 보면 그 알죠? 마, 마크투 실버 도색하기 전에 뭔가 진화 덜 된 아이언맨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깔끔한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상단부 유아이를 살펴보면요, 전원 볼륨 버튼으로 단순하면서 어반 그레이 색상으로 은은한 세련미가 강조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뒷면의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여러 단자와 버튼들이 있고요. 블루투스 페어링 버튼과 음소거 버튼이 있는데 이게 불편한 것 같지만 음성으로 제어하면 되니까 실제로 거의 쓸 일은 없습니다. 기가지니 쓰리 외관의 큰 특징은 앞면에 엘이디 신호가 나와서 현재 시간을 알려주거나 다양한 표정으로 좀 더 친밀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이게 엘이디 자체를 끄는 기능이 없어요. 밝기를 낮출 수만 있는데 이게 만약 침실 안에 있다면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죠. 다음은 기가지니 A의 외관입니다. 무광 블랙의 특유의 둥근 모서리로 마감된 정사각형 형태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고요. 크기도 정말 작아서 딱 보면 예전에 쓰던 모뎀이 떠오르는 디자인이죠. 옆면을 보자면 전원 버튼과 랜선 포트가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은 유에스비 포트와 엠아이씨 버튼이 있습니다. A는 외장하드와 연결이 가능해서 좋은데 플레이어가 내장되어 있지 않아서 별도 미디어 플레이어를 설치해야 브이오디 시청을 할 수 있더라고요. 기가지니 쓰리와 A 두 가지 외관만 놓고 비교해보면 사이즈에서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쓰리로 하시면 티비 뒤에 숨기기도 조금 힘들어서 옆에서 거치하는 방식을 택하셔야 합니다. 기가지니 시리즈답게 두 제품 모두 지니야라고 부르면 음성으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지니라는 단어가 조금 어색하시다면 다른 문구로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둘 다 안드로이드를 탑재했기 때문에 각종 앱들도 설치가 가능하죠. 넷플릭스는 물론이고요. 디즈니 플러스와 애플 티비, 웨이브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KT 공유기를 사용하시면 휴대폰 화면을 티비 화면으로 보여주는 캐스트 기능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기가지니 A와 쓰리 모두 가능합니다. 쓰리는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니뮤직으로 음악을 들을 때 편리하고요. 음성으로 전화받는 핸즈프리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보세요?
그리고 씨피유와 램 같은 하드웨어 스펙은 물론이고요. 플래시 메모리도 쓰리가 A보다 두 배나 좋습니다. 그래서 사용 중에 버벅이거나 앱 꺼짐이 훨씬 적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차이는 화질인데요. 고가의 티비를 사용하신다면 필수적으로 있어야 하는 돌비 비전도 쓰리에서만 지원됩니다. 색상 표현에 있어서 압도적으로 쓰리가 좋죠. 마지막으로 스피커 출력 또한 셋톱 자체가 하만카돈 스피커로 이루어진 기가지니 쓰리의 압승입니다.
이러한 스펙 차이로 기가지니 쓰리의 전력 소모가 조금 더 큰데요. 그렇다고 해서 가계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닙니다. 그리고 리모컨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신형인 A가 디자인 측면에서 좀 더 귀엽고 넷플릭스와 유튜브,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도 추가되어 있죠. 아쉬운 점을 꼽자면 사운드바 형태의 기가지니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에스케이와 엘지에는 현재 모두 사운드바 셋톱박스가 있고 셋톱박스 자체가 사운드바 성능을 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요. KT만 셋톱박스 사운드바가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쉽죠. 이제 어떤 것을 써야 할지 정리를 해드리자면 좀 더 고화질 화면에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즐기고 싶다면 기가지니 쓰리를, 가성비 있게 더 저렴하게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기가지니 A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기존 KT 이용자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쓰리나 A로 바꾸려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단말 약정이 삼 년으로 다시 시작되니까 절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에스케이나 엘지로 약정을 갱신하면 사십칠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아무것도 못 받고 약정이 생기면 손해잖아요. 하지만 인터넷 가입 업체가 너무 많아서 어떤 업체가 좋은지 찾기 힘드셨죠? 저희 아정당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면 못 받는 지원금, 재약정 신규 가입만 하시면 현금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당일 지급 가능하니까요. 일요일 밤 열 시까지 상담하는 저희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